이천이십육 학년도 입시, 정말 아무도 예상 못했죠. 단 하나의 과목이 이 모든 판을 뒤엎어버렸습니다. 그게 바로 영어였어요. 오늘은요, 이 영어 하나가 어떻게 대한민국 입시 전체를 그야말로 대혼돈에 빠뜨렸는지 그 충격적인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든 이야기의 시작점, 바로 이 숫자입니다. 삼 점 일일 퍼센트. 이게 뭐냐면요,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 영어에서 일 등급을 받은 학생의 비율이에요. 아니, 이 숫자가 대체 왜 이렇게 충격적이냐고요? 이게 천구백구십사 년에 수능이 처음 생긴 이래로 모든 과목을 통틀어서 역대 가장 낮은 일 등급 비율이기 때문입니다. 보통 상대평가 과목 일 등급이 사 퍼센트잖아요? 그것보다도 훨씬 낮은 거죠. 그러니까 절대평가 과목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전례 없는 일이 터진 겁니다. 자, 그럼 이 사태가 왜 사상 최악의 불수능 영어라고까지 불리는지 그 스케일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 와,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 이게 모든 걸 말해줍니다. 절대평가로 바뀐 다음에 영어 일 등급 비율이 보통 십 퍼센트를 넘나들면서 왔다 갔다 했거든요. 그런데 이천이십육 학년도에 갑자기 삼 점 일일 퍼센트로 그냥 뚝 떨어져 버렸죠. 이건 그냥 아, 이번에 좀 어려웠네? 이 수준이 아니에요. 입시의 판 자체를 바꾸는 엄청난 지각변동의 신호탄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절대평가 영어의 역습이라는 말까지 나왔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원래 영어는 아, 이건 그냥 안정적으로 점수 따고 가자 하는 과목이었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어려워지니까 오히려 국어나 수학 같은 상대평가 과목보다 더 큰 영향을 미치게 된 거죠. 그야말로 아무도 예상 못한 뒤통수를 맞은 겁니다. 상황이 얼마나 심각했으면 한 입시 전문가는 이렇게까지 표현했습니다. 입시 시스템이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구조에 직면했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기존에 우리가 알던 모든 입시 전략이 그냥 다 무용지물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 충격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뼈아프게 느껴진 곳이 어디였을까요? 바로 최상위권 경쟁의 끝판왕, 의대 입시였습니다. 단 일 점, 아니 영 점 일 점으로 당락이 갈리는 여기서 영어 쇼크는 그야말로 재앙이었죠. 여기서 정말 재밌는 지점이 발견돼요. 어떤 의대들은요, 영어 이 등급을 받으면 어마어마한 감점을 줍니다. 예를 들어 단국대는 무려 십오 점, 동국대 와이즈는 십 점을 깎아요. 이게 얼마나 큰 거냐면 수능 총점이 보통 천 점 만점으로 환산되잖아요. 거기서 십 점, 십오 점이 날아간다? 이건 치명적이죠. 사실상 영어 이 등급이면 우리 학교 오지 마세요 하는 거나 다름없어요. 다른 과목 거의 만점 받아도 이걸 메꾸기가 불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반대인 대학들도 있습니다. 경희대 같은 경우는 이 등급까지 감점이 아예 없고요. 서울대는 고작 영 점 오 점 깎여요.
이런 대학들은 영어 이 등급을 받은 학생들한테는 기회의 문이 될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그림이 그려지시죠? 학생들은 자기 영어 등급에 따라서 지원할 수 있는 의대랑 절대 지원하면 안 되는 의대를 명확하게 나눠야 하는 상황이 된 겁니다.
자, 그럼 이 감점이라는 게 실제로 얼마나 파괴력이 있는지 한번 체감해 볼까요? 연세대를 예로 들어볼게요. 일 등급이랑 이 등급 점수 차이가 오 점이에요. 에이, 오 점 정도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하지만 이걸 다른 과목으로 바꿔서 생각해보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 오 점은요, 수학 사 점짜리 킬러 문항 하나를 더 틀린 거랑 거의 똑같은 타격이에요. 그러니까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영어 한 등급 떨어진 게 수학 문제 하나를 통째로 날리는 거랑 똑같다는 겁니다. 와, 이거 진짜 엄청난 거 아닌가요? 이 영어 쇼크는 의대 입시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한국 대입의 두 가지 큰 기둥이죠. 바로 수시와 정시, 이 두 전형 모두에 연쇄적인 충격파를 던졌습니다. 그야말로 입시판 전체가 흔들리기 시작한 거죠. 특히 수시에서 영어의 역할이 정말 백팔십 도 바뀌어버렸어요. 예전에 절대평가 영어는요, 수능 최저학력 기준 그 최저를 맞추는데 가장 믿음직한 희망카드였거든요. 다른 거 망해도 영어는 되겠지, 이런 느낌. 근데 이제는요, 오히려 이 최저를 못 맞추게 만드는 가장 큰 걸림돌이 되어버린 겁니다. 믿었던 도끼에 발등 찍힌 격이죠.
특히나 사 개 영역 등급합을 모두 보는 대학에 지원한 학생들은 정말 비상이 걸렸습니다. 카톨릭대 의대나 고려대, 이화여대, 중앙대 논술 전형 같은 곳들이 바로 그런데요. 이런 대학들은 영어에서 한번 미끄러지는 순간 다른 과목 성적이 아무리 좋아도 수능 최저를 못 맞춰서 그냥 떨어질 위험이 확 커져버린 거예요.
정시는 상황이 더 복잡합니다. 역대급 불영어에다가 국어랑 수학 난이도는 널뛰기를 하고 탐구 과목은 선택에 따라 유불리가 갈리고 이 모든 게 겹치면서 그야말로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안개 속 상황이 된 거죠. 예전 합격선 데이터요? 이제 거의 의미가 없어졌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파트입니다. 이렇게 예측이 불가능한 상황에서 도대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 입시 전략의 모든 것을 정말 원점에서부터 다시 짜야만 합니다. 새로운 입시 계산법 제가 딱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이제 국영수 점수부터 보는 게 아닙니다. 내가 가고 싶은 대학의 영어 반영 방식을 제일 먼저 뜯어봐야 해요. 둘째, 내 영어 등급 때문에 생긴 불리함을 다른 과목 점수로 커버할 수 있는지 아주 냉정하게 계산기를 두드려 봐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영어 등급이 약점이 아니라 오히려 강점이 될 수 있는 대학을 찾아내는 것. 이게 바로 새로운 전략의 핵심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영어 이 등급의 영향력은 대학마다 정말 천차만별이에요. 서울대나 고려대 같은 최상위권에서는 이 등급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하지만 중앙대나 경희대 같은 중상위권 대학에서는 충분히 다른 과목으로 만회할 수 있고요. 실제로 합격생 평균이 이 등급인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내 목표 대학이 어디냐에 따라서 전략을 완전히 다르게 가져가야 한다는 거죠.
오늘 이야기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해 드릴게요. 여러분의 영어 점수는 더 이상 입시에서 고정된 값, 상수가 아닙니다. 이제 여러분의 합격과 불합격을 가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변수가 된 거예요. 이 사실을 제대로 아는 것, 여기서부터 모든 새로운 전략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입시는 영어라는 이 거대한 변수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예측이 힘든 싸움이 됐습니다. 자, 이 예측 불가능의 시대에 여러분은 어떤 전략을 세우고 계십니까?